가니까 그걸 찾아야 돼 또.
음, 음, 음. 이렇게 하면은 저기 저기에서 하루를 찾아야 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그러면 되지. 여기서 이제 일곱 자고
그렇지, 그게 그게 맞아.
50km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있어요. 봐봐요.
예.
헝그리 울스에서 두 번을 뛰어요.
두 번, 예, 예.
그리고 3박 4일째 되는 날 이제 갈 거야. 방향작으로 가서 여기 중간에서 50km 서가지고
예.
전기줄
꼬리는 어, 아니 아니지 전기줄 아니 서가지고 이 방향작 그 게르까지 가는
아 전기줄 아니.
예.
거야. 꼬리 나게.
예.
그래서 여기에서
피니시.
그러면 저기 사람들이 사막이가 3일, 4일이 오고도 물 타고 이렇게 괜찮은데,
1박을 할 거예요. 1박.
응.
왜냐면 여기 나오죠. 저 사람들이 여기 강가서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왜 여기 와?
운으로 생각은 방향작에서 그냥 울란바토르 나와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거 물 써 좀, 좀 사람이 있어. 그래? 나는 이거 다 외국 사람들이 이거 자동차 이거 운전 사람들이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사람들이 안 가. 수 있어요. 네 시간 그 하루 하루 자고 여기 말고 이거 길 괜찮은데 이, 이게 좋아.
아, 하루, 하루, 어, 어, 어. 그러면 이 길로 그냥 가요. 방향작에서 일로 가야 돼.
이거 이거 좀 예.
아니 좋다는 게 지금 방향작에서 그러면 뛰어가지고 들어가서 자잖아요. 이거 하지 말고?
이렇게 나 이렇게 바인즈 하루 자고
방향작에 하루 자지.
헝거리스에서 60km를 하고 울트라 저기 저 전봇대를 빼자고 뛰는 거를.
괜찮은데
아, 지금 그렇게 되는데 또 이게 뭐 일정상 편안하게 가자고 하면은 지금 방향작에서 뭐 하다고 하면 헝그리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여기 키로수 맞춰가지고 여기로 꼬리 내서 들어오자는 건데 그러면 그 출발 지점까지가 굉장히 오래 걸려.
예, 예.
쉽게 말하면 다 아, 세네 시간은 가야
세 시간.
어.
아침에 출발을 하는 우리 웅으로 얘기하는 거는 아침에 버스를 타고 와 와서 출발 지점에서 서서 예, 해서 여기에서 뛰어서 여기 들어오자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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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같이, 여기 같이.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여기에서 아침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게
몇 시간 걸려?
어, 다섯 시간 그렇게 해.
그럼 사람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섯 시 예, 없어.
다섯 시간? 여기는 없어요, 중간에.
여기 여,
어.
예, 예, 예.
여섯 일곱 어.
그럼 여기 자는 데 없을까?
그러면 여기 좋은 거 하나 더 없어요.
없어? 하, 하나도 없어?
그리고 옆집으로 사람들이 자요.
아, 그래서. 그러면 그냥 와.
그렇게 뭐, 역시,
밤 10시 와. 그냥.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좋았습니다.